왓 튜브, 이 시간에는 한국 탈원전과 다르게 원전에 투자하는 프랑스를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선거 공약이었던 탈원전을 포기하며 원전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같은 탈원전을 선언한 문재인 대통령과 전혀 다른 행보라서 결과가 주목됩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지난 대선에서 2025년까지 원전을 단계적으로 50%까지 줄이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프랑스 원전 가동률은 유럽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였지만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독일이 탈원전을 전격 선언하자 프랑스도 탈원전 여론이 형성되어 탈원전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탈원전 이후 대체 에너지 효율은 원전에 비하면 형편없습니다. 또한 환경 문제를 입에 물고 사는 프랑스가 원전보다 좋은 친환경 에너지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로 인해 프랑스는 전직 올랑드 대통령부터 시작한 탈원전 정책은 사실상 폐기한 것이나 다름없고 정책 실수를 인정하며 다시 원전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프랑스 원전기업 프라마톰을 방문, 원전은 미래에도 프랑스 전력 공급 핵심 역할을 할 것이라며 프라마톰 직원들 앞에서 5억 유로, 한화 6,500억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솔직히 프랑스는 후쿠시마에 놀라 옆나라 독일이 탈원전을 선언하자 덩달아 탈원전을 선언했지만 뒤로는 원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실례로 문재인 정부 탈원전 선언 이후 이명박 대통령 때 일괄 수주 방식을 말하는 턴키 방식으로 수주한 UAE 바라카 원전 운영권 일부가 프랑스 전력공사에 넘어갔습니다. 즉 프랑스는 한국과 다르게 탈원전 정책을 다시 생각했고 원전을 유지하기로 한 것입니다. 문제는 프랑스의 운영권 일부가 넘어가면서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로 인정받는 원전 안전성 기술이 노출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UAE 바라카 원전은 한국형 원전으로 세계 1등 원전 안전성의 합격점을 받아서 원전을 수주한 것입니다. 한국과 UAE는 원전업체 나와를 공동 설립하면서 UAE 바라카 원전이 유지되는 동안 한국이 유지보수하기로 체결했습니다. 한국 원전은 원전에서 가장 중요한 유지보수와 안전성 분야에서 세계 1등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정권을 잡은 이후 탈원전 정책을 전격적으로 시행하는 것을 본 UAE 측은 한국 원전 기술과 운영에 의구심을 갖게 됐습니다. 원전 전문가들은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이 UAE 당국 불신으로 이어져 원전 운영권 일부를 넘겼다고 지적합니다. 즉 UAE 입장에서는 한국인들은 이제 먹지 않는 음식을 UAE에 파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하는 것입니다. 한국 원자력 학계와 원전 전문가들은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원전 과학자, 경제인, 안보 전문가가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을 반대하는 이유는 섬나라와 다름없는 한국에 원전은 적격에너지고 제조업을 지향하는 한국에는 원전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원전 기술이 있어야 유사시 핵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경찰국가 미국은 더 이상 다른 나라 에너지 수송선을 보호하기 싫어합니다. 미국이 경찰국가를 포기한다면 한국 스스로 에너지를 수송해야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수송하기도 어렵고 수송한다 해도 수송 비용이 상승해서 석유 가격은 폭등할 것입니다. 또한 세계에서 인정받는 원전 기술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이유도 있습니다. 세계 최대 빈민국에서 유일하게 한국만 50년 가까이 노력해서 성공한 한국 원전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기술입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세계 최고 한국 원전을 한국 스스로 폐기한다면 기뻐할 나라는 중국밖에 없습니다. 왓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